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아론입니다. 네, 오늘은 오버워치 오 주년 감사제 이벤트가 시작되었는데요. 어떤 스킨들이 나왔는지 한번 같이 알아볼까요? 일단 제일 중요한 거, 둠피스트 스킨이 나왔어요. 검투사, 딱 봐도 이거 끼고 그냥 후들겨 패라고 이렇게 만들어줬나 보네요. 아, 진짜 멋있다 이거는. 이거 그냥 바로 산다. 약간 이십일 세기 로마 검투사 같죠? 그 다음에 포켓볼. <laughs> 아, 귀여워. 사이버 의무관. 오, 사이버펑크 아나. 약간 세인츠로우 생각난다. 극락조. 파리지옥. 음... 패스. 펑키. 어, 이거는 닮은 게 많네요. 머리 스타일 때문에 약간 헤드가 더 잘 맞을 것 같은 느낌이 좀 나네요. 검은 고양이. 어, 실제로 보니까 그렇게 나쁘진 않네요. 정크푸드. 진짜 정신없는 색조합. 어휴, 막대사탕이야 이거? 쉣. 정신없는 정크랫에 잘 어울리네요. 아, 이거 무기가 이거 완전 도넛 폭발 장치죠? 어. 아, 감정표현 힘차게. 아, 소몰이. 킥. 승리 포즈 편히시오. V V가 V 맞아 이거? 기대어시기. 음성대사.
내 검은 무뎌지지 않는다.
기쁨.
적어도 난 쥐새끼는 아니니까.
우사, 진정해라.
정말 좋은 팀이네. 내가 있는 걸 고맙게 생각하라고.
네 판단에는 결함이 있어. 는 결함, 결함이, 결함이 있어.
적어도 난 돼지는 아니니까.
눈을 못 뜨겠네.
내게 포기란 없어.
스프레이. 코너 포켓. 가시조심. 즐기며 살아. 먹잇감 찾기. 파수꾼. 파닥임. 눈깔사탕. 데스매치 영웅. 참가자. 끝! 새로운 챌린지. 사이버 의무관 아나. 이외에 달라진 건 없고요. 게임 많이 해서 스킨 얻어가시기 바랍니다.
구독과 좋아요만 아론이를 진화시킨다.